안녕하세요. 이번에 날이 더워서 선풍기 5월 말에 진작에 꺼내서 쓰고 있었는데 지나가다 실수로 부딪혀가지고 선풍기가 넘어졌고 여기 보면 날개가 부러졌습니다. 아하, 많이 씁쓸해요. 이걸 어찌해야 되나? 요게 그렇게 오래 쓰지도 않았어요. 보면 2012년 2월 생산했으니까 못해도 12년 내에 샀겠죠. 그러니까 길게 써도 13년 썼을까요? 지금 25년 5월이니까 신일 선풍기고 에너지 등급 조금 낮네요. 3등급. 근데 그렇게 해도 1년 내내 4,000원? 근데 말이 1년이지 어차피 여름에만 쓰니까 1년 내내 쓴 게 아니에요. 아마 그렇게 계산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겨울에는 누가 선풍기를 틀어요, 추운데. 그래서 4,000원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거를 얼마 주고 샀었는지 기억은 안 나네요. 얼마 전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어쨌든 어휴, 먼지도 낀 거 봐. 이게 신기한 게 그냥 이게 분해가 되지도 않았고 그냥 넘어졌는데 요 날개가 깨지더라고요. 이렇게 삭아서 그런가? 그렇게 큰 충격이 갔으면 이 틀에도 영향이 있어야 되는데 틀은 멀쩡해요. 또 이상하죠? 일단 분해를 좀 해보겠습니다. 분해를 하려면 요 아래 선풍기 턱 쪽에 있는 여기 있는 요 부분에 나사가 있는데 나사를 풀어야 분해가 돼요. 고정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걸 풀어야 됩니다. 날개는 이렇게 깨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게, 자, 마개, 요 마개가 깨져 있네요. 요걸 그냥 쓰면 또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요 마개만 사기엔 또 비싸거든요. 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가격을 좀 알아볼게요. 제가 마음에 드는 거, 쓸만한 거 사려고 찾아보면 제가 이전에 샀던 르젠 BLDC 선풍기가 한 7만원에서 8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걸 주고 새로 사느냐, 날개랑 요 마개, 덮개 요거를 합쳐서 못해도 2만원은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좀 돈이 아깝죠? 그럴 바엔 새로 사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2만원씩이나 13년 된 선풍기를 2만원 주고 부품을 고친다? 그러다가 모터 고장나면요. 수명 다해서 모터 고장나면 열이 많이 받겠죠? 열이 진짜 많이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열어서 여기까지는 확인했고, 이걸 실제로 어떻게 할지는 조금만 더 검색을 해보고 그러겠습니다. 한 10,000원 선에서 날개랑 요 마개랑을 사서 달 수 있으면 그냥 싸게 고친다고 생각하고 쓸 수 있겠는데 2만원? 저 2만원은 좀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럴 거면 새로 산다 이거죠. 그냥 두고두고 오래 쓰려고. 잠깐 생각나서 아래쪽에 보면 뭐라고 뭐라고 써있네요. 검사표, 외관 합격, 구조 합격, 성능 합격. 그래요. 2012년 2월 19일? 인가? 뭐 그런가 봐요. 자, 그러면 좀 고민을 해보고 새로 사든가 고치든가 하면 그때 또 영상을 찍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자, 이전에 제가 한밤중에 실수로 쳐서 넘어뜨려서 날개가 다 박살났던 그 선풍기, 르젠 같은 좀 날개 큰 거, 바람 시원한 걸로, 전기도 아끼는 걸로, 조용한 걸로 새로 살까 하다가 뭐 날개만 싸게 사서 그냥 일단 고쳐서 쓰려고 합니다. 요거 동네에 뭐 철물점이나 뭐 이런 걸 중고로 취급하는 그런 곳에서 5,000원을 주고 샀어요. 날개만 5,000원을 주고 샀고, 여기 앞에 마지막 조이는 그 부분은 거기도 살짝 깨졌는데 거기는 강력 접착제로 발라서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보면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죠? 이 정도면. 어쨌든 그렇게 붙여놨고, 그러면 청소도 해놨으니까 이제 잘 돌아간지 한번 볼게요. 요거 앞뒤로 여기 망이 있잖아요. 요 부분 분해가 쉽게 되는 부분이라 빼고 청소를 했고요. 여기 망에 붙은 거는 그냥 물만 뿌려서는 잘 안 닦이고, 물 뿌리면서 솔 같은 걸로 슥싹슥싹 하면 그때 싹싹 닦입니다. 그렇게 잘 씻어내고 그늘에 말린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한번 끼워만 봤는데 일단 크기는 맞는 것 같네요. 별 문제 없겠죠? 이제 조립을 하겠습니다.
맨 뒷부분 요거부터 뒤에다가 끼우고 요걸로 잠그면 돼요. 여기 넣을 때 여기 뒤에 홈이 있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혹시 이건가? 아, 이건가 보다. 아, 이렇게네요. 이 부분이 튀어나오게 이게 제대로 들어간 거고, 여기서 잠그면 꽉 잠기고, 여기에 선풍기 날개 방향에 맞춰서 넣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아, 마무리는 아니죠. 정확히는 요거 한번 잠그고 또 잠궈야 돼요. 잠그는 방향이 타이트 이쪽이네. 이렇게 닫고, 그 다음에 윗부분 걸어서 닫고, 마지막에 작은 나사가 있어요. 요걸로 요 아랫부분 조여서 안 열리게 하는 겁니다. 아, 겨우 다 끼웠습니다. 여기가 뒷부분이 맨 끝부분마다 그 끼우는 부분이 있어서 거길 하나하나 다 봐야 돼요. 뭐 이렇게 번거롭죠? 되게 번거로운 편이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요 가운데 딸깍하고 끼고, 아, 근데 이 정도로 꽉 끼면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안전을 위해서 요거 나사도 조여 놓겠습니다. 자, 조립 완료했고, 뭐 돌려보니까 잘만 돌아가더라고요. 조금 옛날식 선풍기라 좀 달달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뭐 그 정도는 그냥 쓰죠 뭐. 그래도 한 7만원 8만원 주고 요즘 유행하는 좀 얇은 그런 BLDC 모터 달린 그런 선풍기 사려다가 5,000원으로 날개만 새로 사서 뭐 이걸로 몇 년 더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신일 선풍기, 구형 선풍기 날개 수리한 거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